Hi.
게 참 낯설어.
Hi.
왠지 모를 서운함은 이기적인 거니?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한때
여보세요? 여보세요?
사랑했었어.
야, 이건 DMCA도 안 걸리겠다, 야. 네 방도 안 해도 될 듯.
안 왔어?
Hi.
같이 그랬어.
방금 왔어.
방금 온 거지? 그치, 말을 하지 그랬어.
아, 나 계속 불렀는데? 한 열댓 번 부른 것 같아.
아, 진짜? 아, 이거 내가 부른 게 아니라 수가 음도 보낸 거 그거 튼 거야.
1인 방송은 이제 하지만 욕설과 혐오, 선정적인 행위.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차차 유하 유하 쓸지는 모르겠지만, 자, 오늘 할 컨텐츠 롤 1대1 자강두천 컨텐츠입니다.
어?
대전들 중에서도 장인대전 뭐 이렇게 뭐 막상막하인 대전 그런 것도 좋지만 족밥대전이 사실 제일 재밌거든요.
맞아. 제일 긴장감.
이렇게까지 완벽하게 족밥 두 명을 모을 수가 없어요. 저와 은별이 과연 누가 더 족밥일지 이거 정말 가늠할 수가 없거든요.
뭐 좁다.
음.
일단 저희 둘 남이랑 진 해서 딜이 2000이 안 넘지 않았나요 서로? <laughs> 2000대였나 그랬는데?
저 그날 있었는데요. 정말 과간이시더라고요.
자, 이거를 근데 공유해주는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까나?
이제 커튼콜 시간이다.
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담당을 한 명씩 뽑고 방도 이제 따로따로 해야 돼.
그래, 그거에서 아예 공유를
뜨거운 불만두, 차가운 불만두 하면 되지.
어, 오케이.
해주자니까?
그렇게 합시다.
네. 그러면 팀을 뽑아야 되는데 어떻게 뽑으실 거예요?
예.
두 분 가위바위보해서 뽑으실 거예요?
자, 그거에 대한 부분 제가 사다리 타기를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왈도쿤 씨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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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
아무나.
아유, 축하드려요. 어머, 저랑 피자모. <laughs>
공파 그래도 아구이뽀 생각했을 때 그나마 유튜브 각 뽑으려면 아구이뽀네.
뭐부터 알려줘야 되나? 일단 네가 잡고 있는 게 마우스랑 키보드야. 부터 알려줘야 돼?
저 닥쳐.
<laughs> 알았어. 야, 이거.
와, 야, 됐는데?
야, 이겼다! 야, 아니야, 이겼어!
<laughs> 이거 이긴 거 맞아?
가렌 떴다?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궁 던진 다음에.
뭐 찍어?
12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너 점멸이 이점멸이야?
F점멸 해봤는데 너무 거지 같아. 못하겠어.
아, 뭐 근데 너한테 잘 맞는 게 좋은 거니까.
응.
초록색 신발 사고 올라가.
근데 얘 스킬이 뭔데?
걔는 W는 단단해지는 거고 Q는 대가리 찍는 거고 E는 돌아가는 거야. 그래갖고 괜찮아.
쟤는 자꾸 부메랑 던지잖아.
괜찮아. 야, 안 아파. 야, 너 괜찮아.
진짜 짜증나.
네가 무조건 이기는 형태야. 어쩔 수 없어. 쟤 아무것도 못해. 가까이 붙으면. 봐봐, 안 아프잖아.
볼게.
야, 원딜이었으면 벌써 반피인데 넌 그 정도나 버틴 거야. 잘하고 있어. E, E, E.
뭐야? 와, 나 근데 궁 나왔어.
잘하고 있어.
궁은 뭐야?
궁 나왔으면은 Q, E, R 누르면 돼. 빼 날라버리면 돼. 미니언한테 F 타도 돼. 어, 지금이다.
예!
나이스! 이게 바로 우리 아구이뽀.
예!
잘하고 있어.
도란.
역시. 뭐야, 그 미니언 저거 원거리 미니언한테 맞춘 다음에 Q 눌러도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
와, 가렌 사기인데?
네가 무조건 이겨요. 가렌이면. 우만 해줘도 은별씨가 아 씨발 씨발 어떡해 씨발! 바로 이 상황이야. 알겠지? 아, 오버 가까이 오잖아. 그래. 우와, 뭐야!
아!
Q Q Q Q 찍고 R, Q 찍고 R, 찍고 R.
야, 나 좀 아파! 이건 좀 아픈 듯!
아, 빼, 빼, 빼. 아이고, 점멸 내가 써서 빼.
아이고, 이건 좀 아픈 듯.
계속 쭉 빼. 괜찮아, 괜찮아.
이건 좀 아팠네.
철거해, 철거해, 철거해. Nice. Q 찍고 E. 궁.
아, 왜 안 써져, 궁?
궁, 궁. 빠져, 빠져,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야! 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니야?
끝. GG. 어, GG. GG 이겼다.
여보세요.
진다. 공파가 죽었다. <laughs> 공파야, 어때?
오빠, 미안해.
정신이 좀 들어?
진짜 한 번만 바꿔게 해주세요.
아, 이거 바꾸자. 아, 바꿉시다, 바꿉시다.
어.
아, 다행이네. 일단은 그러면 가봅시다.
야, 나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저는 은별이랑 화다.
어떡해?
신수 나왔다고? 일단은 그거 파란색 룬 아무거나 들어. 그냥 누나가 뭐 찍으려고 하지 말고. 막 이미 만들어진 거 있잖아.
아니지, 이거를 정해줘야지.
아니 나도 잘 몰라. 씨발.
OPGG를 봐야지, 그러면!
화면 공유 좀 해주라. 아니 그냥 있는 거 써. 씨발. 어차피 그거 쓸모없어.
아니, OPGG를 보고 해야지. 네가 이거 진 이유가 있네.
일단은 그냥 있는 거 아무거나 쓰세요. 대재앙, 마법 대재앙 쓰세요. 마법 대재앙. 그리고 점화 드세요. 점화.
아니, 신지드인데 어떻게 저 말을 들어요?
그냥 들어! 저거 흡수의 시선 가.
아니, 내 생각에는 신발을 하나 사야 되지.
누나! 내 말 들어.
어떻게 붙을 거야? 팔.
눈덩이로 붙을 거야 멍청아 우리.
운동이 맞출 것 같다고. <laughs> 네?
밀게네 또 타워 뒤로 와.
너무 쌓여서?
타워 뒤로 오라니까. 타워 뒤로!
화내지 마, 씨발놈아!
화내는 거 아니야 누나. 이뽀씨 궁 배우세요 이제.
나도 화나, 나도 화내, 나도 화내. 궁은 뭐야?
이뽀씨 궁 쓰면은 가까이 가지 마.
당장 얘기해줘! 궁이 뭐냐고! 궁이 뭐냐고 물었잖아!
궁이 뭐냐고!
가까이 가지 마시고 궁 쓰면은 본인 피가 좀 차고 되게 빨라져요 이속이.
그럼 지금 쓸래.
그러니까 아니 누나 가지 마! 자 R 누르고 그리고 가. W 쓰고 그치 E Q 그다음 점화 걸고 E 쓰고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 E는 언제 쓰는데 씨발!
이가 안 써지네.
지금 누나 궁 키고 들어가 보자. 궁 키고 달려. 자 누나 Q 눌러야 돼. E 쓰고 Q.
Q 눌렀는데.
왜 Q를 안 쓸까?
Q 썼는데.
누나. 어? 누나 신발. 님들 처형 잘못됐는데 저거는 1 kill 아니냐 오히려? 저거 처형 저렇게 하는 거 아닌디? 어 맞지. 저건 1 kill 맞지.
아야, 빵빵.
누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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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망가.
빵빵, 아이고.
포션 먹고 포션 먹고 포션 먹고. 누나 나이스 잘했어.
왜 죽었어?
잡은 거야.
뭐야, 왜 죽었어?
이게 똑같이 반복하면 돼. 진짜 질 수가 없어 이제는. 그렇지. E 괜찮아. 점화 그냥 빼야 되는데 이제.
응. 으앙! 으앙! 아이, 뭐라고?
언니 안 싸웠어, 공파 오빠랑?
잠깐만.
아니 근데 왈도코는 하나하나 룬 찍어줬는데 982는 그냥 룬 아무거나.
야, 책상 부서지겠다.
너 플레라며.
야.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돈 주고 샀어? 아, 아니야. 아니야.
언니, 언니, 언니.
어?
막판 야스오 대전고?
오?
아니야.
<laughs>
님들 막판 문도 배구기?
문도 배구가 뭐야?
그거 문도로 Q 던져서 맞추는 거.
문도 한 다음에 Q 던지.
Q만 써서 맞추기야 서로. 문도 배구가 아니라 피구예요. 죄송합니다. 외국인이라서 그래요. 도쿤 형 우리는 이번엔 그냥 팀 보지 말고 그냥 볼까 옆에서 구경이나 할까 이번엔?
너네 둘이가 이제 저기 하면 되겠다, 그치?
You what?
너네 둘이 캐스터랑 <laughs> 플레서랑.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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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 텐데 절대 나가지 않고 여기서 각자 진영에서 이제 Q만 써서 상대방을 먼저 죽이면은 간단한 피구 게임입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날리는 거야.
2021년 아구이뽀 김은별의 피구 대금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분 10초에 Q를 던져주기 시작하면 됩니다. 알겠죠?
경기 시작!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야!
그리고 이 문도 피구의 단점은 Q를 쓰는 순간 피가 달아요. 그걸 잘 생각해서 던져야 됩니다.
그쵸?
오.
근데 이 선수들 지금 스펠이 있는 걸 모르는 것 같아. 지금 계속
자 누구 Q?
아!
채우는 거.
점멸 썼어도
오히려 점멸을 뺐지만
아구이뽀 선수 잘 던진 거예요.
잡는데요? 점멸 써도
아구이뽀 선수.
서로 또 피는 똑같아요.
맞잖아요!
그렇죠? 서로 피는 똑같습니다.
거짓말쟁이!
선수한테 기회 있습니다.
은별이는 아직 점멸이 남아있습니다.
아구이뽀 선수 잘 생각해서 던져야죠. Q를 던지는 순간 F로 뺄 수 있어요.
지금
아, 역시 은별씨.
무빙으로
이거 지금
이제
롤.
언니 진짜 야스오고? 우리 배웠잖아.
야스오고?
야스오.
그니까 우리 서로 마스터한테 배웠어.
어? 누구한테 배웠는데?
엠마 오빠한테 배웠어.
엠마 형은 제라스 원.
아, 엠마. 뭐지?
오케이, 야스오 가리.
왜?
와, 엠마 형도 개고생했네.
야스오 스킬 세트은 알죠?
아, 배웠어, 배웠어.
알아, 우리 저번에 배웠어. 우리 무시하지 좀 마, 진짜.
W가 뭔데?
배웠어.
W가
알아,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서운하려 그러네, 너 진짜로.
야, 기민을 했다고? 너 누구야? 아구이뽀. 아구이뽀면서 나와.
근데 우리 똑같이 배워서 똑같이 찍은 거 존나 웃기네, 씨.
해설이 필요한 건가? 비교할 때? 아, 둘 다 놓쳤고요, 개 버러지들.
레오리파 선수.
뭐야, 먼저? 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궁을 안 썼다.
궁각이 나왔는데 안 쓰죠?
어!
아, 김은별 선수.
김은별이 먼저 들어가면서 미니언 타고 타고 갔으면 잡았지만, 아, 탈 줄 몰라요.
절대 안 타요, 우리 김은별. 어? 김은별 선수? 김은별 선수?
면허가 없어요.
김은별 선수? 각 나오나요? 구지궁을 맞으러 가나요?
타워까지 맞아주나요?
구지궁을 맞으러 가나요?
와!
와. 와. 아, 3kill 따는 걸로 갈게요. 3kill 따는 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발이 살짝 떨렸습니다. <laughs> 아니, 말이 되나? 먼저 바람이 돌거든요.
자, 먼저 Q가 도는, 먼저 토네이도가 도는 아구 김은별 씨가 여기서 먼저 딜교를 궁을 써주고
토네이도 맞았고요. 궁 맞고 점화 걸고 Q로
어, 나!
전멸 제자리 전멸 제자리 딜 전멸 딜.
쫓아주면서 아니
아니
이걸 못해? 아니 이걸 잠깐, 김은별 선수?
아니 또 아니 이걸 또 피해주고.
와, 이거 안 되는데! 와, 와, 아니야!
아, 네네네.
네.
토네이도는 못 맞추지만 꿀벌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거의 그냥
약간 김은별 선수의 그 플레이 방법은 내가 이길 생각이 없다. 그냥 상대방의 빡치는 게 목적이다.
여기서 패시브를 이용하면서
그 와중에 물렁물렁 문만두 선수 이거 서로 맞추면서 와, 토네이도?
서로 엇갈리면서 토네이도를 궁으로 역으로 김은별 씨가 미니언이 많아서 오히려 더 유리하죠.
뭐 하는 거죠, 김은별 선수? 아, 아구이뽀 선수
크크 좀 치네. 크크 쉽네.
자, 내가 말했죠. 김은별 선수는 게임을 재밌게 즐기는 게 아니다. 상대방을 빡치려고 이 게임을 하는 거다.
근데 상대방 빡치게 하는 것도 이게 실력이어야 되는 건데 좆도 못하면서 채팅만 오지게 치면은 거의 잼민이랑 다를 바 없는 수준이거든요.
잼민이한테 사과하십시오, 0828 선수. 잼민이들도 실력은 있습니다.
아,
오냐 마냐, 니가 와라, 니가 와라, 니가 와라 하와이. 지금 거의 친구거든요. 지금 레벨 차이도 2렙 차이예요. 이제 1렙 차이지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뛰었지만 안 들어가지고 이걸 들어간다고요?
근데 타워를 토네이도로 먼저 달고 Q로 먼저 한번 피해주는 센스 좋았고요.
들어가면서
무빙 너무 좋았고.
아니 이거 은별 선수, 오! W로 막았어요.
아직 토네이도 안 던졌. 아우 씨발!
아니 저런, 아니 왜 멈추죠? 왜 멈추죠? 빠졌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왜?
아니.
예!
진짜 대단합니다. 아, 설마 공격 따이나요? 공격 따이나?
아, 수고하시고요.
오, 양팀 선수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아, 만약 그게 본인들이 할 수 있었던 최선이었다면 롤을 지우는 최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사람들의 평화를 위해서.
롤토체스 하는 건 어때 그냥?
이 정도면 롤토체스에서 야스오를 절대 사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 양심이 있다면.
어때 얘들아, 재밌었니? 그거 어땠으려고 물어봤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